5-2-3 국제수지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국제수지란 일정 기간 동안 보통 1년 정도를 기준으로 합니다. 한 나라와 다른 나라 사이에서 발생한 모든 거래, 경제적인 거래에 대한 수입과 지급의 차이를 기록한 것을 국제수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국제수지를 알게 되면 일정 기간 동안 다른 나라와 거래를 통해서 얼마만큼의 돈을 벌어들였고 그다음에 얼마만큼을 사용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를 기록한 것을 국제수지표라고 하는데, 다른 나라로부터 돈이 들어오게 되면 플러스를 표시를 하고 다른 나라로 돈이 나가게 되면 마이너스로 표시를 하게 됩니다. 보시면 여기 여러분들 교과서에 있는 표입니다. 국제수지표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크게 보면 국제수지표는 이렇게 경상수지와 자본, 금융계정으로 나누어져 있고, 경상수지는 다시 상서소위에서 상품수지, 서비스수지, 본원소득수지, 이전소득수지로 나뉘게 되고, 자본금융계정은 자본수지, 금융계정 이렇게 나뉘게 됩니다. 경상수지라는 건 일반적으로 실물 거래를 통한 들어온 돈과 나간 돈을 기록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냥 흔히 이야기하는 재화, 상품을 통한 들어온 돈과 나간 돈의 차이를 기록한 게 상품수지, 그 다음에 서비스를 통해서 들어온 돈과 나간 돈을 기록한 서비스 수지, 그 다음에 벌어들인 돈, 소득을 기록한, 소득으로 인해서 들어온 돈과 나간 돈을 기록한 본원소득 수지, 그 다음에 경상이전수지라는 건 아무 거래 없이 그냥 누군가를 도와주기 위해서 들어온 돈과 나간 돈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본금융계정인데요. 이는 금융거래를 통해서 들어온 돈과 나간 돈을 기록을 하는 겁니다. 투자한다고 하죠. 보통 증권을 타거나 뭐 다른 해외 자산에 투자하거나 투자받은 돈을 적용하는 게 금융계정이고, 그 다음에 비생산 비금융 자산의 취득과 처분에 따라서 들어온 돈과 나간 돈이라고 하는 자본수지가 있는데요. 이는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물건들, 금융거래들, brand name이나 뭐 저작권, 특허권, 상표권 같은 것을 통해서 들어온 돈과 나간 돈을 기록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여러분들 교과서 191페이지에 있는 건데, 여기 보시면 자료 2 보시면 선박 반도체 수출이라고 되어 있죠. 이거 물건을 왔다 갔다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경상수지 중에 상품수지에 해당되는 것이고, 여기 보시면 외국인들이 직접 투자한다, 우리나라에 외국인들이 투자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자본, 금융, 계정 중에 금융계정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거래들을 분야별로 나누어서 기록한 것을 국제수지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국제수지라는 건 들어온 돈과 나간 돈의 차이이기 때문에 들어온 돈과 나간 돈의 흐름에 따라서 때로는 흑자가 나기도 하고 때로는 적자가 나기도 해요. 흑자가 났다는 건 들어온 돈이 더 많다라는 것이고 적자가 났다는 건 나간 돈이 더 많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경상수지와 자본금융계정은 서로 보완적인 관계다라고 서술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렇다는 거예요. 경상수지가 적자다라면, 경상수지가 흑자가 나면 우리나라가 벌어들인 돈이 더 많겠죠. 그래서 이를 가지고 벌어들인 돈이 더 많으니까 외국에 빚을 갚거나 아니면 해외에 투자를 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자본금융계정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보완적인 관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제수지는 장기적으로 균형이 되는 게 바람직한데요. 국제수지가 균형이라는 말은 들어온 돈과 나간 돈의 양이 같은 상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같지 않고 흑자거나 적자가 난 상태를 국제수지의 불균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국제수지의 항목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수출과 수입이고 또 그것이 가장 중요한 영역을 띠고 있기 때문에 수출과 수입을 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국제수지가 흑자가 났다는 건 벌어온 돈이 더 많다라는 거니까 수출이 더 많다라는 거겠죠. 수출이 더 많으면 생산이 잘 됩니다. 생산이 잘 되면 고용이 증가하게 되고 그럼 사람들이 돈이 많아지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물건이 돈이 벌어들인 돈이 많기 때문에 대외 신용도가 상승을 하게 됩니다. 대외 신용도가 높아지게 되면 우리나라에 대한 그 신뢰도가 높아지게 되니까 투자가 증가하게 돼요. 그리고 국제수지가 흑자가 났다는 건 돈이 많이 들어온다라는 거잖아요. 돈이 많이 들어오게 되면 이 돈을 사람들은 한국 돈으로 바꾸고 싶어 하겠죠. 그런 과정에서 국내 통화량이 증가하게 되고 이는 물가 상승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국제수지가 흑자가 나면 되게 좋을 것 같지만 한 나라가 계속 돈을 많이 벌고 있으면 다른 해외 대무역을 하는 다른 나라들 입장에서는 그것에 대해서 되게 불만이 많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이 자국의 산업을 보호하기 위한 정책을 펼치게 되는 경우가 많고 이는 무역 마찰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흑자보다는 균형이 더 바람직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측면이기도 합니다. 근데 적자가 나게 된다면 이제 나간 돈이 더 많다는 거예요. 수출이 더 줄어들고 수입이 많다는 겁니다. 그럼 생산이 줄어들게 되죠. 생산이 줄어들게 되면 실업이 증가합니다. 그러면 소득이 감소하게 되고 나간 돈이 많다 보니까 국가의 신용도가 하락하게 돼요. 신용도가 하락하게 되면 외국인들이 투자를 원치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들어온 돈이 더 적게 되면 들어온 돈이 더 적게 되면 국내 통화량이 감소하게 되고 이는 물가를 안정시킨다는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다음에 국제수지와 환율에 대해서 볼 건데요. 환율 자체가 국제수지에도 영향을 주고 환율이 국제수지에도 영향을 주고 국제수지 변화는 다시 또 환율에 영향을 주는 관계를 띠게 됩니다. 국제수지가 흑자가 나게 되면 들어온 돈이 더 많다는 거죠. 들어온 돈이 더 많게 되면 외화의 공급이 증가합니다. 외화의 공급이 증가하게 되면 외화의 가치가 하락하게 되고 환율이 떨어지죠. 외화의 가치가 하락하게 되고 원화의 가치가 상승하는 환율 하락이 일어나게 되죠. 환율 하락이 일어나게 되면 우리 지난번에 수출이 감소하고 수입이 증가한다 했습니다. 이는 다시 경상수지를 안 좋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균형으로 가게끔 하는 것이고, 그다음에 국제수지가 적자가 일어나게 되면 반대일이 일어나죠. 공급이 감소하게 되니 공급이 감소하게 되면 외화 가치가 상승하고 원화 가치가 하락하게 되는 환율 상승이 일어나게 됩니다. 환율 상승이 일어나게 되면 수출이 증가하고 수입이 감소하게 되니 경상수지가 좋아지게 돼서 경상수지가 다시 균형으로 이루어지게 되는데, 우리 지난번에 선생님이 변동환율제도와 고정환율제도 하면서 국제수지의 불균형을 자동적으로 조정하게 하는 제도가 변동환율제도라고 했었죠. 그 부분이 지금 여기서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게 보시면 환율이 바뀜으로써 국제수지가 변화가 돼야 되는데 만약에 환율이 고정되어 있으면 이후에 과정이 없어지겠죠. 그러다 보니 국제수지 균형을 자동적으로 조정하는 것이 어렵습니다.